장 보러 왔어요. 마늘 요거 하나에 1280원이래요. 아휴, 마늘 넣어야 맛있는데? 뭐 샀냐고요? 오늘은 아까 장난감 산 거. <laughs> 피카츄도 사고 미니언. 그 다음에 이거 에비스? 에비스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닭똥집 해 먹을 거예요. 이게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은 꼭 구워 먹을 거예요. 짜잔. 아, 근데 저거 너무 비싼데 사야 돼? 아, 고민 조금 해보고 생각해볼게요. 아, 한가하게 마트에서 장 보고 있어요. 제가 오늘 장 본 것들이에요. 가서 맛있게 해 먹어볼게요. 자, 저 지금 요리는 아니고요. 할 거예요. 슈퍼에서 사가지고 온 아이들이 이걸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냄비가 있죠? 여기에다가 이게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요. 왜 그 쫀득쫀득한 식감 있잖아요. 그게 이제 먹고 싶은 거예요. 그 쫀득쫀득한 식감을 느끼고 싶은 거죠. 자, 이거를 저만의 하는 방법이 있어요. 물을 끓였거든요. 물을 끓였는데 이거를 해서 제거하고 이거를 뜨거운 물을 부을 거예요. 그냥 바로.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서 살짝 데쳐서 더 끓여. 양배추는 뭘 먹을까요? 자, 이렇게 데쳐낸 아이를 한번 삶았다가 볶을 거거든요. 아니면 속까지 안 익는 거예요. 지금 만들었거든요. <laughs> 자, 다 만들었으니까 먹어볼게요. 저의 먹방이 시작됩니다. 자, 근이 볶았고요. 김치 있고요. 아니, 추울까봐 히터 틀어주고 갔어요. 주인 아주머니가 너무 친절해요. 그리고 치즈케이크도 주셨어요. <laughs> 저 오늘은 사케 한 잔, 거기다가 에비스. 너무 좋아하는 에비스. <laughs> 자, 이게 제가 각도 조절하는 게 너무 어렵네요. 이게 각도 조절하는 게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식도 나오면서 맛있게 다들 각도 조절 어떻게 하는 거야? 요즘에 저희 핫한 항준 씨, 제 남편은 아니고 남의 남자이지만 내 남자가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멋진 우리 항준 씨를 보면서 저는 이제 영상을 보면서 먹을 거예요. 김치다. 일본의 마트에서 파는 김치 한번 사 먹어보려고요. 어떤지. 이 식감. 그러니까 쫀득쫀득한 식감 있죠. 그걸 느끼고 싶다고요. 짠 줄 알았더니 하나도 안 짜네요. 저걸 그릴에 살짝 구우면 맛있을 텐데. 근데 그릴 할 수 있는 그릇이 뭔지 몰라가지고. 사케 너무 맛있다. 사케 너무 맛있거든요. 근데 맥주도 섞어 먹어야지. 역시 에비스죠. 에비스 진짜 맛있어요. 싱글몰트잖아요. 저 어디 갔냐고요? 화장실에 갔어요. 저랑 같이 2층에 있는 사람들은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일찍 자나 봐요. 할머니 할아버지들이랑. 근데 이거 봐야 되는데.
응? 저 장항 좀 봐야겠어요. 너무 아까 먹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요. 가격? 가격은 당연히 싸죠. <laughs> 요리를 해먹는 게 좋은 건 제가 취향대로, 내 좋아하는 취향대로 만들어 먹을 수 있다는 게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바이바이. 이소도 있는 대형 마트 왔어요. 나름 집 앞보다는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마트가 훨씬 더 크죠. 종류도 다양하네요. 먹고 싶은 게 별로 없다. 우와, 뭔가 파는 게 다양하긴 한데 제가 먹고 싶은 건 헐, 비빔밥 세트인가 봐요. 어묵 세트도 있고 소바도 팔고. 갈 때 파인애플 주스 사가야겠다. 파인애플 주스 있을까요? 아, 100% 자몽 주스 있으니까 자몽 주스 사가지고 가고. 우와. 근데 여기서는 뭘 사가지고 갈까요? 월등히 쌀까? 집 앞보다? 거의 집 앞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데? 대충 이런 가게네요. 어떡해. 신라면. 신라면 팔아요. 신라면 판다. 아, 촌스럽게 신라면을 좋아하다니. 와, 여기 종류 뭐가 많은데? 카레 종류가 예술이에요. 와, 우리나라에서 안 파는 거 진짜 많이 판다. 근데 오늘은 뭐 사지 않고 구경할 거예요. 그냥 먹을 것만 사고. 먹을 것만 사야지.
아, 김이 삼각김밥 만들기에 딱 좋은 크기로 잘라져 있구나. 이거는 무슨 면이야? 호박면인가? 신기하다. 우와. 가격은 거기랑 비슷한데 종류가 더 많죠. 헉, 종류 진짜 많다. 헉, 이건 대방어다, 대방어. 대방어. 참치 없나요? 이야. 우와. 파는 건 똑같네. 파는 건 똑같은데 가격 종류가 많네. 23,000원 장어구이. 장어구이 먹을까? 아, 여기도 비싼지 봐야겠다. 대파 한 뿌리에 얼마인가 볼게요. 하, 똑같아. 가격이 똑같네요. 거기나 여기나 똑같네. 와, 이거 하나에 320원? 아, 320원. 800원. 우와, 대파 가격이 이렇게 비쌀 줄이야. 야채 가격이 전체적으로 비싸요. 슈퍼 가격은 슈퍼 구경은 이 정도 하고 지역 특산물인가 봐요. 바나나 푸딩도 있고. 저는 2층 다이소 올라갈 거예요. 자, 다이소를 올라가 봅시다. 자, 이제 다이소 올라갈 거거든요. 나왔더니 집 근처에 큰 쇼핑몰이 있더라고요. 아, 저 다이소 아, 맞다. 나 그거 사야 되지? 맞다. 그거가 뭐냐? <laughs> 선크림. 선크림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스토어 있네요. 돈키호테 같은 스토어예요. 저기 약도 팔고요. 파스도 팔고 뭐 똑같죠. 똑같아, 똑같아. 그래서 제가 산 건 엄마가 이 파스 좋다고 그랬거든요. 발바닥에 붙이면 좋대요. 그리고 니베아 크림 사고 감기약. 목이 아파요. 목이 아파서 목 아픈 거, 그 다음에 선크림 이렇게 샀어요. 다이소도 가보려고요. 구경해야지. 길이 예쁘죠? 이거를 호수라고 해야 되나? 호수 테두리로 우와, 집들이 다 예쁘다. 길이 있거든요. 지금 마트에서 장 봐서 장 봤어요. 장 봐가지고 가다가 너무 예뻐서 섰어요. 이런 일상 너무 좋은데요? 우선 장을 봤어요. 장을 보고 아, 이 길을 지금 달려서 제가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너무 좋다. 아, 진짜 좋아요, 진짜. 아, 이걸 영상을 어떻게 찍지? 지금 일본 소고기 구워 먹으려고요. 맛있겠죠? <laughs> 구워서 맛있게 먹어볼게요.